전탑, 석탑, 모전석탑. 전탑은 벽돌을 쌓아 만들어진 탑을 말한다. 인도와 중국에서 유래한 양식이며 벽돌을 만들 황토가 풍부하고 인력을 쉽게 동원할 수 있었던 나라인 만큼 인도와 중국에서는 전탑이 매우 많다. 중국은 오백이십삼 년에 지어진 숭악사 십오 층 전탑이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국에는 돌로 만든 석탑보다 드문 편이다. 한반도에는 신라 의상대사가 본격적으로 전파시킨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당나라 유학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수도인 서라벌로 가지 않은 대신 영주, 안동 등에서 자리를 잡았고 현존하는 전탑도 대개 이 지역에 있기 때문이다. 물론 분황사 모전 석탑을 보면 그 이전에도 이미 양식 자체는 알려져 있을 것이다. 아무튼 통일신라 시대에도 기술이 약간 발전하나 전탑은 벽돌을 쌓아 만든 것이어서 내구도가 낮고 파손된 벽돌은 새 벽돌로 교체하는 식으로 보존 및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하는데 이러한 혼란기를 거치다 보니 온전히 남아있는 것은 몇 기에 불과하다. 전탑의 대표적인 예로 칠곡군 송림사의 오층 석탑 보물 제백팔십구 호, 안동 조탑동 오층 석탑 보물 제오십칠 호. 석탑은 돌로 만들어진 탑을 말한다. 한국의 대표적인 탑 양식으로 손꼽히며 돌을 깎아 만든 그냥 석탑이 있는가 하면 돌을 벽돌처럼 만들어 쌓은 모전 석탑도 있다. 어느 쪽이든 한반도에 널리 있으며 거의 대부분이 문화재이다. 초기의 석탑은 미륵사 석탑처럼 목탑을 돌로 옮긴 형태였다가 점차 소형화되면서 석탑만의 독특한 형식을 갖추며 고려시대에는 특히 기이한 형태의 석탑, 이형석탑이 많이 등장한다. 한국에는 화강암이 많아 석탑 문화가 발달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 삼국시대 때부터 조선초 무렵까지는 목탑도 많았다. 그러나 대부분의 목탑들은 전란으로 인해서 대부분 망가지거나 불에 타 없어지고 석탑만 많이 남았고 또한 목탑은 관리 비용이 많이 들어서 억불숭유 정책으로 인해 목탑을 개보수할 돈이 왕창 줄어든 것도 한몫한다. 그리고 이게 양날의 칼인 게 한국에서 흔한 석재인 화강암은 튼튼해서 잘 버티기도 깎기도 그만큼 힘들다. 불국사의 여러 유산들이 찬탄받는 것은 단순히 멋 있어서가 아니다. 이와는 반대로 유럽에서 흔해 조각에 많이 사용한 대리석은 깎기 쉽기 때문에 기교를 많이 부릴 수는 있지만 비교적 강도가 약하기도 하고 요즘은 상승비 거리를 맡고 있다. 석탑의 예로 경주 남사리 삼층 석탑 보물 제구백팔 호, 경주 불국사의 삼층 석탑 국보 제이십일 호. 돌을 가공해 벽돌 모양으로 만들어 전탑과 비슷한 형식으로 만든 석탑이다.
모전석탑의 원조는 인도로 주로 인도와 한국에서 발견되지만 한국의 모전석탑의 모습은 오히려 중국의 전탑 및 석탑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다. 반면 중국에서는 모전석탑 문화가 거의 보이지 않는다. 일단 육백십일 년에 세운 것으로 알려진 산동성 진안시에 있는 신통사 사문탑이 이러한 양식에 영향을 줬다는 설도 있으나 사문탑에 사용된 벽돌의 크기는 한국의 모전석탑들에 사용된 벽돌의 크기와는 다르게 매우 크고 단층탑에다 봉화물도 달라 한국에 있는 모전 석탑들은 최초의 양식이 전파된 후 독자적으로 발전한 것으로 생각되고 있다. 문화재로 지정된 모전석탑 중 경주 분황사 모전석탑과 영양군 산해리 오층 모전석탑 등이 유명한 편이다. 모전석탑은 크게 전탑계와 석탑계로 나눌 수 있는데 영양 삼지동 모전석탑, 영양 현리 오층 모전석탑, 정선군 정암사 수마노탑은 분황사에서처럼 벽돌 대신 돌을 썼을 뿐 형식은 완전히 전탑 모양인 전탑계 모전석탑이다. 반면 의성 탑리리 오층 석탑이나 빙산사지 오층 석탑처럼 형식은 모전석탑이지만 좀 더 석재를 크게 써서 모전석탑과 석탑의 가도기 같은 형태와 경주 서학동 삼층 석탑, 구미 죽장리 오층 석탑처럼 석탑의 모습을 하고 있으나 몸돌이나 지붕돌은 모전석탑의 양식을 모방한 형태의 탑들이 석탑계 모전석탑이다. 현재 문화재로 지정된 불탑은 국가지정문화재, 시도지정문화재 모두 사백구십이 기가 존재하지만 이중 모전석탑은 그 수가 많지 않아 굉장히 희귀한 편이다. 또한 이들 모든 석탑 중 대부분은 안동시를 기점으로 경북 북부 인근의 내륙 지방에 있기 때문에 과거 이 지역에서 전탑의 형식이 유행했던 것으로 보인다. 자, 돌을 벽돌 형태로 깎은 후 쌓은 탑 전탑계의 경주 분황사 모전석탑 국보제 삼십 호. 어, 돌을 벽돌 형태로 깎은 후 쌓은 탑 전탑계 영양 산해리 모전석탑 국보제 백팔십칠 호. 돌을 큰 판 형태로 깎은 후 쌓은 탑 석탑계 어, 경주 서학리 삼층 석탑 보물제 육십오 호.